모솔 브롤 유저들의 안식처, 사랑, 설렘 가득한 이야기. 두근두근 잼그랩. 두근두근. 아롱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미연시 게임 두근두근 잼그랩입니다. 예, 실존하는 게임은 아니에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잡초? 잡초로 진행하겠습니다. 추웠던 겨울 어느 날 방구석에서 외롭게 혼자 있는 잡초. 주인공의 방인 것 같습니다. 아, 외롭다. 올 크리스마스도 혼자겠지. 아, 외로워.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나도 여친이랑 잼그랩 돌고 싶다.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가 뭔가 좀 수상한데. 응? 긴급 압수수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뭘 보고 있었는지. 응? 아이, 뭐 이딴 걸 보고 있어. 어? 매우 좋은 영상을 보고 있구만. 어? 아니 근데 컴퓨터 책상 옆에 휴지가 왜 있지? 응? 수상합니다. 콧물 등을 닦을 때 주로 사용한다고? 콧물을 많이 흘리는 친구인가 봐요. 응? 코찔찔이. 옆에 액자가 딱 봐도 자신을 봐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림 그건데? 다이너마이크가 그 여자 된 거. 걸그룹 다이너마이트의 리더 핵탄두의 포스터라고? 다이너마이크의 손녀? 오, 방에 아이돌 사진을 걸어놨네요. 응. 당신의 몸도 마음도 다 터트려준다고? 오, 화끈한데? 좀 제 스타일입니다. 에? 저도 팬이 될 것 같아요. 또 뭐 없나? 응? 어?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나봐요. 응. 잼그랩이나 돌러 가자. 상자나 사러 갈까? 아직 잼그랩은 좀 이른 것 같으니까 상자를 먼저 땡겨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자 let it go! 상자 쇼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잠깐만, 이게 뭐야? 응? 주인공 왜 이렇게 발발대? 아 잠깐만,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너프 먹었어? 어? 이래가지고 연애를 할 수 있겠냐고. 콜트의 절친 셸리에게 말을 좀 걸어보겠습니다. 응. 야 친구야, 나 연애 상담 좀 해줘. 어? 친구야? 응? 내 말 안 들리니? 야 찐따 어디가? 응? 아니 콜트랑 셸리 친구 아니야? 응? 응, 나 상점. <laughs> 지금 찐따라고 했냐? 어? 아무래도 찐따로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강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찐따라고 했냐? 어? 뭐야, 표정이 살벌해졌습니다. 응? 찐따 맞나? 응? 이게 트로피를 잘못 먹었나? 아니 아침에 밥 먹었는데 물 말아서. 웃으면서 말해주니 쉬워 보이지? 어? 아니 안 쉬워 보이는데? 응, 트로피를 잘못 먹었어. 뭘 올라? 산이야? 어? 강하게 나가겠습니다. 약하게 나갈수록 더 괴롭힌다고요. 에? 아, 뭘 올라? 어? 산이야? 죽자고? 응? 셸리랑 현피를 뜨고 있습니다. 어? 과연 어떻게 될지.
뭐야? 응? Game over라고? 아이, 찐따 겁나 약하네. 응? 연애 1도 못해본 잡초 여기 잠들다. 응. 총각 귀신 엔딩이 잠금 해제되었다고? 아이, 그딴 거 필요 없어. 뭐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무래도 셸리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담당 일진이네요. 무서워. 이번에는 셸리한테 말 걸지 않고 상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저기 나 지나갈게. 어? 설마. 응? 설마 맞네. 응? 야, 찐따, 나 봤는데 못 본 척하는 거? 어? 아, 아니, 그런 게 아닌데. 응? 아이, 보기가 왜 이래. 둘 다 심기를 건드릴 것 같은데. 그나마 물음표 있는 게 좀 약해 보입니다. 어? 아, 또 표정 살벌해졌다. 어? Game over 각 나오고 있습니다. 말이 짧다고? 아이, 동그라미 2개짜리 했어야 됐나? 응? 웃으면서 말해주니 쉬워 보이지? 어? 아니, 완전 어려운데? 어? 1 더하기 1 뺨치는데? 아니, 보기가 왜 이러냐고. 어? 어차피 죽을 거 할 말은 하고 죽겠습니다. 어? 죽여라 그래. 어? 아, 진짜. 셸리 근처에 얼씬도 말아야지. 이번에 크게 돌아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잡히거나 그러지 않겠지? 응? 자, 조심조심 상점으로 슬금슬금 걸어갑니다. 어? 야, 너무 발발대지 마. 그러다 들킨다고. 어? 자, 상점에 들어왔죠? 응? 안녕하세요. 아, 모쏠 주인공 왔습니다. 어? 딱 봐도 여주인공이다. 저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드는 게 이 게임의 목표인 것 같아요. 응? 안녕하세요. 아, 상점 알바. 오, 노래부터 다르죠? 어서오세요, 손님. 어? 웃는 게 참 이쁘시네. 응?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아니, 그게요, 상자 사러 왔어요. 님 번호 따러 왔는데요? 남자답게 저돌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님 번호 따러 왔는데요? 어? 제가 폰을 두고 와서요? 아, 아쉽네. 어? 그녀의 폰 벨소리가 들린다. 아니, 폰 있잖아요. 어? 아니, 왜 있는데 없다고 뻥을 치세요? 어? 방금 폰 소리 아니에요? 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폰을 아작내는 그녀. 어? 이제 폰이 없네요. 아니, 내가 그렇게 못생겼나? 어? 아, 네, 슬프네요. 첫눈에 반했습니다. 이번에도 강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눈에 반했습니다. 에? 제가 사실 좋아하는 분이 있어서요? 아니, 없는데 뻥치는 것 같은데. 에? 자, 상남자 갑니다. 상관 no no. 저랑 Let's go! Let's go! 어? 주머니에서 무언가 꺼내는 그녀. 어? 뭐지? 딸깍하는 소리가 들린다. 어? 딸깍 소리 너무 좋아. 어? 이거라도 드릴게요. 어? 뭘 주신다는 거지? 응? 초록색의 둥근 수류탄이네. 아, 감사합니다.
아, 못생긴 게 죄다. 뼈도 못 추린 잡초 여기 잠들다. 그녀의 폭발적인 사랑 엔딩이 잠금 해제되었다고? 아, 그딴 거 필요 없어. 자, 재도전 왔습니다. 포기란 없어. 포기란 배추 셀 때 쓰는 거죠. 에? 안녕하세요. 에? 어서오세요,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이번엔 상자를 산다고 할게요. 에? 아, 저 상자 사러 왔거든요. 에? 찾으시는 상자 있냐고요? 어떤 상자들이 있는데요? 에? 일반 상자, 메가 상자? 근데 이거 왜 추천이야? 돈 좀 써서 있어 보이게 메가 상자를 사겠습니다. 에? 우와, 손님 돈 많으신가 봐요. 어, 여기 끝에 하트가 붙었습니다. 돈 많은 남자를 좋아하나 봐요. 어? 집에서 돈으로 똥 닦음. 있는 돈 다 털어서 사는 건데? 겁나 허세냐? 겁나 빈티냐? 아, 이거 너무 허세 같은데? 조금 겸손하게 가겠습니다. 예? 아, 점점 네. 아, 그냥 좀 있어 보이게 갔어야 됐는데. 어? 또 수류탄 맞기 전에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공략하러 올게요. 아니, 잠깐만. 에? 셸리 왜 여기 있지? 어? 아니, 저 셸리야. 어? 아까 나 무시하고 가더라? 아니, 뭘 무시해. 내가 그 멀리서 인사했는데. 인사 똑바로 하고 다니라고? 아, 내가 아까 했는데 못 들었구나. 응, 응, 미안해. 니에, 니에. 아, 응, 미안해. 어? 내가 다음부터 더 똑바로 할게. 어, 표정 돌아왔다. 근데 상점에는 뭐 사러 감? 아, 아니, 나 뭐 사러 간 거 아닌데. 응? 알바 no no. 메가 상자 샀어. 알바 no no 하면 또 죽겠죠? 근데 메가 상자 샀다 그러면은 메가 상자를? 어? 나 한 번만 빌려주라. 자, 일진 필살기 나왔죠. 빌려달라. 아, 안 돌려줄 거잖아 하면 또 죽이겠죠. 목숨과 메가 상자를 바꾸겠습니다. 아, 진짜 상자 까야 되는데. 괜히 허세 부려가지고. 아, 일반 상자 살걸. 빨리 담당 일진을 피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집 밖은 위험해. 내 메가 상자. 어? 뭐지? 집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아니, 웬 남자가 찾아왔지? 응? Hey, my brother. 바이런 베프. 오, 친구인가봐요. 저에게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뭔데? 귀찮게. 안궁, 안궁. 아, 뭔데? 어, 귀찮게. 어? 빨리 말해봐. 어제 상점 갔다가 거기 알바생한테 번호 따였다고? 아, 잠깐만. 상점이라 하면은? 응? 아, 상점 어딘데? 어? 너네 집 근처 상점 있잖아? 우리 집 근처면은 설마 그녀? 내 스타일 아니라서 폰 없다고 뻥쳤는데, 어? 그때 너가 톡해서 들켰다고? 어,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번호를 줘버렸지 뭐야?
이런 쓰레기 자식. 이런 쓰레기 자식. 이 쓰레기. 그녀는 내 거야. 어? 아, 뭔 쓰레기 하냐고? 적당히 연락하다 일십한다고? 이런 쓰레기. 이런 쓰레기 자식. 그녀는 내 거야. 아, 뭔 쓰레기냐고. 진짜 쓰레기가 뭔지 보여준다고? 어? 아이 친구야, 내가 말이 너무 심했어. 어? 그녀에게 상처 주지 말라고. 어? 빨리 바이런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친구야, 어? 아니 내가 말이 너무 심했지? 어? 아니 쓰레기가 아니라 재활용 쓰레기인데 내가 말 잘못했어. 어? 뭐야? 바이런 오빠? 하트가 붙었습니다. 안녕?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저 보러 오셨어요. 하트 또 붙었습니다. 그건 아닌데? 예? 야! 아 잠깐, 왜 좋아하는 거지? 너 보러 온 거 아니래잖아. 어? 이따 잼그랩 같이 가자고? 이미 바이런한테 빠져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톡할게. 내 오빵. 이런 쓰레기 자식. 상점 알바한테 하트가 생겼습니다. 응? 바이런을 따라간다? 아니야, 바이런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제가 말해줘야겠습니다. 응. 이건 다 그녀를 위해서. 또 오셨네요? 아니 또가 왜 붙어? 어? 아, 네, 상자 좀 사려고요. 바이런은 쓰레기야. 어, 바이런은 쓰레기라고. 어? 나쁜 남자 완전 좋아? 아, 아니 제가 더 나쁜데. 응? 난 음식물 쓰레기야. 응? 저기요, 전 음식물 쓰레기거든요. 응? 왜 아무 말을 안 하시지? 응? 말할 가치조차 없는 건가? 어. 수류탄 맞기 전에 또 도망가겠습니다. 저기요, 언젠간 호감도를 올릴 거예요. 아직 주인공에게 그녀는 너무 이른가 봐요. 아, 저도 잼그랩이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응? 쉘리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응? 근처에 가면 안 되겠다. 아, 근데 바이런한테 말 걸어야 되는데. 아, 일단 벨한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이분도 좀 여주 느낌이 나는데. 응? 황마 뭉개벌라. 경호원이라고? 벨 공주님에게서 떨어져라. 에? 뭐야 이 변태 가면은. 죄송합니다 형님. 좀 세 보이니까 약하게 가겠습니다. 에? 죄송합니다 형님. 자식 귀엽네. 에? 귀엽다고? 너 좀 내 스타일이라고? 어? 잠깐만, 형님도 참 근육 만져봐도 돼요? 아니 답변이 왜 이러냐고. 어? 경호원에게 하트가 생겼습니다. 어? 어떡하지? 팁! 보석을 사용하면 대화를 바꿀 수 있다고? 아, 이런 건 진작 좀 알려주지. 어? 그럼 아까 전에 쓴 거였는데. 일단 이 위기를 탈출하겠습니다. 어? 보석 빨리 빨리 대화를 바꿔줘. 형님도 제 스타일? 아이 빨리 빨리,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 형님 제가 지금 바빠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어? 아, 형님 제가 지금 바빠서요. 에? 그래 그래, 어서 가봐 귀요미. 아이 진짜.
경호원 1 엘프리모의 호감도가 12 상승했습니다. 아이, 그딴 거 필요 없다고. 여기 보이는 팸한테도 말을 걸어볼게요. 아이, 저기요. 응? 금사빠 팸, 나에게 말을 걸어준 건 너가 처음이야? 설마 나한테 빠진 건가? 응? 잼그랩이나 같이 돌래. 미안, 잘못 눌렀어. 아, 할 것도 없는데 잼그랩이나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널 위해서라면 햄버거도 줄 수 있다고? 벌써 저에게 푹 빠진 것 같습니다. 아, 고마워. 너나 잡숴? 아, 좋게 갑시다. 아, 고마워. 내가 꼭 지켜줄게. 응? 그래. 팸의 호감도가 최대치가 되었다고? 이러다 팸 엔딩이 나올 것 같습니다. 팸을 따라 잼그랩에 들어가라고? 아휴, 알겠습니다. 팸을 따라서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 상점 알바다. 저기요. 상점 알바님. 아까 전에 오셨던 손님이시네. 예. 아, 저기요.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에? 여자친구분이랑 데이트 가냐고요? 아, 여자친구 아닌데? 아, 뭔가 오해하신 것 같은데? 에? 잘 어울린다고요? 아니, 뭔가 오해하신 거라고요. 에? 아, 이 사람 여자친구 아니에요. 다음 화에 계속? 아이, 진짜. 다음 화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온 바이런과 파이퍼의 슈퍼 고퀄 이미지는 브롤스타즈 팬 아트로 활약하고 계신 쭈니 드로잉님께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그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쭈니 드로잉님의 채널에 가셔서 구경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예, 그럼 다음 화에 만나요. 좋아요, 구독은 넘나 좋은 것.